우리를 격동시켰습니다. 이 감동은 이 가을에 부산의 전국체육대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을이 지나면 대한민국의 스포츠는 부산 덕분에 더 단단하고 더 부드러워질 것입니다.
네, 여러분 행사를 준비할까 하는데 여러분 함께 하실 준비가 되셨으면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? 감사합니다. 아우, 환호까지 보내주신 분 계셔서 더욱 좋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제백육 회 전국체육대회 성공개최를 기원하며 동래구 성화봉송 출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사, 삼, 이, 일, 성화 인계! 네, 함께 성화봉을 힘차게 들어주셔서 기념 차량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울러 네 분께서는 성화를 든 손 반대편 손을 둘, 셋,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이어서 우리 일...
자, 천천히 가도 됩니다. 천천히.
한 프레임에 안 나온다.